오늘은 스파크 차주분 옆에 계시거든요. 손톱 밑에 때가 새카맣게 끼가, 예? 말씀하셔도 됩니다. 그냥 뭐 얼굴 안 나오니까. 등짝 스매싱 맞는다니까 와이프한테 저리 가라 하면서, 손톱 밑에 때 끼가, 응? 와, 부품값 비싸네요 스파크. 내가 요즘은 사실 죄송한 말이지만 쉐보레 차하고 르노 삼성 차들을 오더를 안 받습니다. 왜? 부품 구한다고도 힘들고 현대기아처럼 뭘 옷 그 저 뭐야 그걸 할 수가 없어. 저 뭐고 파트 넘버를 딸 수가 없는 거야. 그 전화해가지고 맨날 뭘 물어봐야 돼. 응? 그런 것도 힘들고. 그리고 부품한 게 저번에 트레블레이저 이름도 모르겠어요. 현자. 이름도 하도 어려워가 이름도 모르겠어. 트레블레이저 에어컨 파이프 터진 거 있어가지고 한번 주문했더만은 파이프 한 개 그 양쪽으로 여러 생긴데 20만원 하더라고요. 수입차라. 완전히 수입차. 저번에 BMW 한번 파이프 한 개 시키니까 거의 15만원인가 10만원인가 하더라고요. 한 개짜리 고압 파이프 터지더라고요. 와, 저 콘덴서 40만원, 40만원지?
네, 거의 40만.
콘덴서 40만원에 콤프레서 56만원에 generator 한 20몇만원에 스타팅 모터는 얼마지?
그것도 한 10몇만 원 줬더라고요. 잠깐만.
그 정도 하지? 새거 할 겁니까? 스타팅 모터 왜 그리 싸지?
몰라요.
11만 7천원에?
네.
스타팅 모터 싸네.
용량이 작아서 그런가 조그만해서.
아니라 그 저 작다고 뭐 손액이 그 저 뭐고 스타팅 모터는 60만 70만 합니다.
근데 저기 fuel injector가 엄청 비싸요.
얼마입니까?
개당 36,000원.
아, injector 말하는 겁니까?
네. Fuel injector.
그 가솔린 injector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아, 지금 36,000원이 뭐.
다른 현대 거는 훨씬 싸던데.
옛날에 세피아께 20만원씩 했습니다.
어이구야. 그때는 다 수입이었겠죠.
그러니까요. 지금 그 저 5000cc 저 인젝터 있지 않습니까? 에코스 5000cc.
네.
그것도 한 3만원 합니다. 3만원인가 5만원인가 이랍니다.
네.
36,000원 엄청 싼 거지.
아,
지금 우리 저 베라크루즈 인젝터 한 개는 44만원 합니다.
태율이 출중님, 내회와 태율을 보내주십니다.
인젝터 한 개 44만원. 44만원 곱하기 6개. 예? 그러면 뭐 아리가또 해야지 뭐.
오케이.
<laughs> 예? 그거는 싸구만 뭐. 그러니까 인젝터 뭐 클리닝하고 뭐 이런 거 그냥 이제 가라. 3만 몇천 원밖에 안 하는데 한 20만 킬로 타고 그냥 가는 게 맞아요. 저 차도 14년식에 지금 22만 킬로 타셨다거든요. 그러니까 8일 동안 뭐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어제 12시까지 하셨다니까. 작업 환자 직장도 다니셔야 되고 하니까.
하신 성함이 어떻습니까? 해보니까. 근데 대단하시다. 와, 진짜 대단하셔. 그래가지고 지금 에어컨 환자 가스 놓고 플러싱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주분이 와, 부속가격이 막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얘기하시길래 지금 차주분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 진짜 대단하시다. 와, 미미 갈았지. 혼자 마오라도 갈았지. 어? 진짜, 진짜 대단. 어지간한 정비사 내보다 나네. 쇼바도 뭐 마운틴 갈았지. 와. <laughs> 공구도 어마어마하게 필요할 건데 그걸 어떻게 다 그걸 해가지고 갈으신 거고. 하다 보면 우리 어떤 자그마한 집에 자그마한 일도 하다 보면 구속이 없어가지고, 응? 공구 사고 뭐 사고 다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 그게 엄청 힘든데.
계속 해오던 일이니까 혼자서 취미생활.
와, 진짜 대단하시다, 대단하셔. 솔직히 저는 뭐 한 개 하면 글쎄, 저는 제 일도 바쁘겠지만 어떤 다른 일을 막 하면 그냥 전문가 불러가 하거든요. 그냥 전문가 불러가 하는 게 빠르고 신속하고 또 차후에, 아, 이 얘기도 한번 할까? 대구에서 저 어디 카센터에서 이제, 아, 대구에서 계시는 차인데 소렌토인데,
KUS님, 개비와 새우를 보내드립니다.
소렌토인데 이제 엔진오일 갈았어. 엔진오일 갈았는데 이제 그게 이제 필터가 이제 잘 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일 갈고 나면 항상 한번 보세요, 보세요. 그 차주한테도 고지를 해놔요. 왜? 차주도 일일 점검을 하라고. 응? 그 정비사가 했다고 해서 모든 게 되는 게 아니고 거의 고질병인데, 안 그렇습니까? 오일 새는 게 결국 그 붙는 거야. 엔진 붙었어요. 엔진 붙었는데 그 차주가 저한테 하소연하고 전화가 왔는 거야. 그래서 그 업체에 얘기를 하셔야죠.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막 내 그것 때문에 차가 뭐 고장이 났거나 그러면 보험 처리하거든요. 우리는 그 보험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저도 사람인지라 실수 보험 처리 해본 적은 없는데 실수할 수 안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그 얘기했더만 배째라 해라 그죠? 응? 재판을 하든 뭘 하든 배째라. 근데 그 얘기, 그 말 듣고 내가 그랬거든요.
새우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게 업체가 어딥니까? 그러니까 그게 그냥 공인받고 이런 데 해주는 그런 업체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그런 데 맞습니다. 그거 봐, 그거 봐. 그만큼 많이 받으면, 그지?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엔진오일 고민이면 10만 원 받아. 응? 근데 다른 데 업체나 그런 데 가면 뭐 3만 원이니 4만 원이 5만 원 받아. 반값을 해가 세일 해줬어. 그죠? 근데 차후에 무슨 일이 생기면 AS가 없는 거지.
저 그 말 해줬어요. 많이 받은 만큼 AS를 해주는 거지. 내가 내 잘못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거는. 근데 그 차주분도 환자 자기 잘못이 있는 거지. 왜? 차가 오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고지도 안 했고, 정비사는 고지도 안 했고, 차주분은 보지를 않았고, 그래서 쌍방인 거예요. 저 보면 쌍방. 제일 마지막에 엔진오일 가는 놈이 독박 쓴다니까 진짜. 그래 이런 얘기 할 수 있거든요. 엔진오일 교환하기 전에는 이상 없던 차를 네가 갈아놓으니까 샌다 이러니까 네가 잘못 갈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아니에요. 그 고질병이라 그 플라스틱이. 그게 G80 뭐 소렌토 산타페 다 그래요. 밑에 있는 것들은. 그래서 항상 나는 이거 셀 수 있으니까 엔진오일 갈고 한 보름이나 한 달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쳐다보라고. 그래 밑에 오일 바닥이 있으면 한번 가져오시라고. 그 차주분들이 엔진오일 한 방울 두 방울 새는 거 별거 아니라 생각하시지만 아니에요. 엔진 붙어요. 부동에 한 방울 두 방울 새는 거 엔진 붙는다니까 잘못하다가. 그러니까 일 주는 만큼 오다 주는 만큼 일을 하지만은 그 오다 금액이 얼만큼 될지는 모르는 거지. 응? 오다. 응? 그래서 이제 오다를 이제 어떤 정상적인 금액을 주면 열심히 일하겠죠. 열심히 일하고 이제 AS 걸리면 AS도 해줄 거고. 응? 근데 오다를 받았는데 싸게, 엄청 싸게 해줘서 그러니까 배째를 한다니까. 참 그건 잘못된다 생각하는데 아무리 싸게 받아도 그래도 좀 해줄 건 해줘야 된다 생각하는데 뭐 다는 못 해주더라도 뭐 나는 솔직히 1년 지나도 내가 쫙 봐가지고 차주분들 하는 그 뭐 그런 말씀하시는 거나 그런 거 보면 도의적인 책임으로서 조금은 해드리긴 해드리는데 그거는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 와 하소연 하더라고. <laughs> 그 생각이 났으면 말씀드린 겁니다. 이거하고 저거하고는 상관이 없겠지만 차주분 저한테 그러대. 이거 400만 원 들었는데 인건비 얼마 받아야 되겠습니까? 물어본다. 나도 모르지 얼마 받을지. 그러니까 한 200만 원 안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차주분 깜짝 놀라시네. 200만 원요? 200만 원 받아가 되겠습니까? 하면서 한번 해보면 안다니까. 차가 작다라고 그 작업하는데 엄청 힘들거든요.
KBS님, 테이블 돌리기.
작아서 힘들어.
손이 안 들어가.
손이 안 들어가. 특히 내 같은 사람은 손이 안 들어가.
그게 더 힘든다니까 진짜.
부품값이 400이 들었으면 공임이 한 4, 500은 나와야 정상이야.
그렇죠. 그 정도 나와야지. 금방도 내, 아니 그냥 막 그거는 막 하는 얘기였고, 사실상 그 금방도 저 우리 타이어집에 alignment 보러 갔다 왔는데 거기도 그 사장님도 사장님 직원 4명 데리고 있거든요.
200만 원은 택도 없네.
그래가지고 사장님 인건비 얼마 나갑니까? 한 1,500만 원 나가는데요 이러더라고. 1,500만 원 한 달에 1,500만 원 나가려면 그럼 그 사람들 인건비 얼마 벌어줘야 되겠습니까? 곱하기 3은 해줘야 된다. 곱하기 3. 응? 쉐보레 가면 쉐보레 옛날에 쉐보레 애들은 그게 있었거든요. 내가 100만 원 받으면 내 벌급 100만 원이라. 그러면 한 달에 내가 버리는 돈이 300이 돼야 되는 거야. 그걸 카운팅 한다니까. 그걸 카운팅 했다니까요. 옛날에는. 지금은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자기가 그 직원들끼리 내가 요번에 100만 원 받는 월급쟁인데 300만 원 목표 달성 못했어. 그러면 큰 작업들을 막 친구들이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 몰아준다고. 아니면 심할상이 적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초창기 때 1일부터 10일까지 내가 큰 작업을 많이 공임을 많이 벌어놨어. 그러면 설렁설렁한 일을 하는 거고. 응? 초창기 1일부터 20일까지 설렁설렁 하다가 그걸 못 받았어. 공임을 못 벌어놨어. 그러면 큰 작업 해야 된다니까. 그런 걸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차주분들이 전 어제도 내 한 4건 전화 와가지고 뭐 레이 콘덴서 교환한 지 얼마예요? 엔진오일 교환한 게 얼마예요? 뭐 얼마예요? 뭐 얼마예요? 진짜 어렵습니다. 어려워. 진짜 정말 어려워. 머리에 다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비품을 쓸지 정품을 쓸지 오히려 좋은 걸 쓸지 중간 걸 쓸지 그런 것들을 다 모르는데 얼마예요? 물어보신다고. 그래서 저는 한 번씩 그 얘기 합니다. 그냥 막 센터 가가 견적 뽑아보이소. 그래가지고 그거 들고 보이소. 그럼 내가 그거보다 싸게 해줄게요. <laughs> 그럽니다. 진짜. 그리고 엔진오일 같은 거는 우리가 훨 비싸지. 왜? 그만큼 열심히 갈아주고 그만큼 그걸 해주니까. 깨끗하게 갈아주니까. 그러니까 뭐 어제도 경주에서 베라크루즈 하루 종일 일했거든요. 그 차도. 어제 베라크루즈는 진짜 와, 차 깨끗하던데. 그러니까 뭐 자기가 한번 해본 고객들은 알아요. 진짜 이 수도 꼭지 요소 여기서 요까지 딱 옮기는 거 있잖아요. 여기서 요까지 딱 옮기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죠? 내 이 설비하는 사장님들 유튜브 보니까 그 생각해야 될 때들이 엄청 많더라고. 그거 잘못하다가 그 빻았다 하면 그 빼는 방법 그런 것들, 우리 볼트 부러지는 방법 그런 것들처럼 엄청 힘든 일들이거든. 그런 것들. 그래서 오늘 스파크 차주분이 8일 동안 해가지고 그 뭐야, 부품값만 400만원 들었다 하길래 와 진짜 대단하시다 하고서 내가 오늘 저거 영상에 찍어 놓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한번 해보시면 알 수 있어요. 제가 자주 말하는 게 아이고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 얘기 하는데, 오늘도 스파크 한 대 들어왔는데 진동 때문에 들어왔거든요. 그 차주분이 G80 16만 킬로 탔는데 사장님 미미 교환하면 얼마입니까? 물으면 미미 2개, 그 다음에 미션 미미 1개, 그거 하려면 엔진 행가 걸어가지고 크로스 멤버 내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작업비만 40만원 나올걸요 그랬더만 센터 들어가면 90만원 보더만 90만원. 그러니까 미미값하고 미미값 3개가 한 그 정도 금액 나오고 작업비 한 40만원 이래 나오는 것 같다면서 한 그 정도 나오지 하면서, 그 미미 가는 것도 엔진 브라켓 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라 진짜 저는 엔진 브라켓 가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 지금도 그래요. 왜 그러냐면 그 엔진이 나사산이 그 살랑살랑 기름 발라가 살살살 잘 밀어 넣어야 되는데 여차 잘못하면 그 나사산이 망가지거든요. 옛날에 내 직장생활 할 때는 진짜 많이 그런 경우가 많았지. 나사산 망가져가지고 진짜 골치 아프면 탭 치고. 그래서 지금도 미미 교환하는 거는 참 어렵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자주 말하는 거예요. 아이고 보통 작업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하는데 해보시면 지금도 옛날이나 내 꼬마이 때나 지금이나 해보면 어려워요. 어려워. 뭐 지금은 또 워낙에 뭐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GV80 막 순행식 EGR 달려있으니까 호스가 얼마나 많은지 와 헷갈리면 헷갈려 진짜. 그래서 며칠 전에도 GV80 전화 한번 왔던데 두 번은 못 하겠다네 하면서 베라크루즈 모하비 하는 게 낫지, 와 GV80 어렵더라 하면서 내가 해봤거든요. 한번 해보면 뭐. 근데 질 나면 똑같겠죠. 질이 나면. 근데 처음 해보니까 물 계속 흐르고 이러니까 좀 어려운 점이 있더라고요. 요즘 이제 부동 교환하는 게 있어. 저걸 막 쫙 빨아내기 또 막 싹 그거 되니까 좀 장비가 좋아져 가지고 좀 수월하겠지만은 조금 그런 게 있네. 아무튼 오늘 다이 하신 분, 오늘 썰 한번 풀었습니다. <laughs> 8일 동안 죽을 뻔했을 거다, 아마 진짜. 막, 예? 저녁에 작업등 들고 막 하려면 막, 예? 그지? 손톱 밑에 시커먼네. 아이고, 어디 가가 이제 밥도 못 먹는다. 악수도 못 하고. 이 밑에 엄지 여기에 막 기름 대 끼가 막, 저기 가솔린이니까, 응? 가솔린이니까 그렇지. 디젤에서 봐라. 이거 지금 더합니다. 디젤. 예? 아이고. 그러니까 엔진오일, 디젤차 엔진오일 교환하면, 예, 손톱 밑에 기름 끼거든요. 마누라 옆에 가면 등짝 스매싱 만다니까, 진짜. 저리 가라 하면서, 진짜. 더러워 죽겠다면서.
그렇습니다. 끝.